오늘 저기 우수맨홀 시공, 지금 흉관을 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끼우고 있는 게 고무링이라는 건데요. 용도는 이제 방수를 위해서 끼우는 거고, 고무링을 끼고 있을 때는 흉관을 최대한 지면에서 가깝게 놓아주면은 고무링 끼는 사람이 좀 편하게 낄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고모리 식당가라 기존의 식당 마당 반은 지금 시공을 해 놓은 상태고요. 그 나머지 반을 오늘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11시 반부터가 식당이 손님이 많다 그래가지고 11시 반까지는 해줘야 됩니다. 진짜 손님 많은지 모르겠어요. 자, 카메라 각도를 조금 밑으로 내려서 기존에 있던 관 구멍이 잘 안 보이죠. 여기서도 구멍이 잘 안 보입니다. 위에 살짝 노출이 돼 있어요. 그 살짝 노출되어 있는 관 돌려 돌려 뭘 내려. 무식한 놈들이죠. 관 방향도 안 돌리고. 그저 이 한국 놈들은 승질만 급해가지고. 자, 관 시공 눈에 살짝 보이는 저기에 의존을 해서 높이를 맞추고 그냥 끼워만 주면 되죠. 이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게이지를 못 맞춰. 나와, 나와. 안 보여. 아, 이것들이 아침부터 왜 이러지? 똑바로 안 하고. 자, 여기서 한 번은 끼웠고, 장비로 좀 더 이제 덜 들어간 부분을 강제로 힘을 밀어 넣어서, 예, 다 들어갔습니다. 지금 물 수평자로 물 구배를 보고 있고요. 물이 내려가는 방향이 있는데 거꾸로 서면 안 되니까 물 수평자로 최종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물 구배가 너무 세도 안 되고 역구배가 나도 안 되고, 지금 아마도 구배가 너무 세니까 밑을 조금 더 줄여 가지고 구배를 맞춘 것 같습니다. <coughs> 뭐야지? 에휴, 또 뭘 잘못했나. 자, 빼준 바는 천천히 빼주시고요. 두 번째 관. 네, 두 번째 관까지만 영상을 찍을게요. 나머지는 이제 똑같은 공정이니까. 지금 관에 발을 걸 때 이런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제 지난 동영상 찾아보면은 이 발을 걸 때 장비가 해줘야 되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담겨 있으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카페 검색에 우수관 시공이라고 치시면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고무링을 다시 끼고 아까하고도 이제 반복 작업이죠.
언제 끼나. 참고로 지금 고무링 끼고 계신 분은 현장의 덤프 기사님입니다. 저희는 덤프하는 것보다 노가다 뛰는 게 더 많아요. 자기가 못 낀 거 생각 못하고 이제 그러겠죠. 안 그래간다고. 뭐라고 떠드는 거야? 자, 이제 선수가 고무링을 낍니다. 저희 현장 공사과장이고 다른 현장엔 소장급이고 잘 끼죠. 한 방에. 요령은 밑에서부터 위로 끼는 건데 아까는 위에서 밑으로 끼려고 그러니까 힘들었겠죠? 뭐야? 웬 벌집이? 벌집이지. 꿀을 쪽쪽 빨아먹어 일단. 아까와 똑같습니다. 방향만 잡고 우리 칼라라 그러는데, 칼라 자리에다가 끼우면 되죠. 자, 장비는 그 근처까지 가지고 맞았다 싶을 때 휙! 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장비의 힘으로 나머지 덜 들어간 구간을 힘으로 강제로 이런 식으로, 자, 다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물 수평자를 대고 최종적으로 확인을 해보고요. 그리고 다시 발을 걸어서 빼면은 끝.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